We Merry Christmas.
Wish you Merry Christmas. Wish you Merry Christmas.
아무도 안 불러.
흥이 안 나요.
Merry Christmas.
Happy New Year. <laughs> 몰라, 나 가사.
진짜 재미가. 오, Merry Christmas.
예, happy. 이거 아니니까.
안녕하세요.
엄마 나왔어. 어, 열어줘. 엄마 나왔어. <laughs> 따다 따라라라.
아, 맛있는 냄새. 어?
안 추워요?
누르고 누르고 이제 문 열림을 눌러.
아이.
문 열림을 눌러. 문 열림을 눌러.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알죠, 언니? 역시. 됐어요, 언니? 설마 안 됐어요? 아, 너무 잘했다.
발을.
아, 나 고생했다, 도원아.
그니까.
진짜 고생했다, 야.
야, 이 주먹밥이 개 미친놈이야.
그래?
줄래 맛있어, 진짜.
너 벌써 맛봤어?
어.
언니도 맛봤어.
언니가 맛봤어, 야.
맛있어요?
<laughs> 안 먹은 게 한 입만.
봐봐요. 이게 나요?
어, 그게.
맛있게 먹어.
있잖아. 아, 얼음 안 샀다. 아, 얼음 샀다. 응?
예쁜 잔에 먹어야 돼?
진짜 많다.
예쁜 잔에 먹어야 돼?
아, 왜 내 얼굴을?
제 핸드폰 케이스.
됐어.
음료예요?
야, 삼백오십짜리는 솔직히 나 한 두 입이면 끝나. 근데 진짜로.
나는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어.
저도 한 번에 원샷 할 수 있어요.
아, 근데 언니 그거 알죠? 집에서 혼자 먹잖아요? 진짜 금방 취해요.
원래 빨리 마셔서 그래. 집에서 마시면.
그냥 벌컥벌컥 마셔서 그래.
얘기하면서 먹어야 되는데.
어.
나도 그래.
그래서 그냥 그러면 좀 잠 오고 그러면 그냥 자고.
삼백오십에 잠이 오는 게 문제가 있다는 거지.
그니까. 그건 못 마시는 거 아니야?
<laughs> 잘 먹으면 그러니까.
알코올 분해가 없는 것 같아.
아, 언니 근데 근데 이- 궁금한 게 유튜브 할 때 저작권 이렇게 걸리잖아요.
어, 이러고 노래 꺼야 돼.
언니 혹시 유튜버예요?
언니도 저작권 몰라.
어.
<laughs>
<laughs> 그게 아니라 그게 문제가
그게 아니야, 저 유튜브가 아니야.
언니 혹시 유튜버예요?
아니라 이렇게 작게 나와도 저작권이 걸려요?
어.
음.
그래서 너 허밍으로 불러야 돼.
근데 신고당해요?
<laughs> 몰라, 그거
뭘, 뭐가 당해요?
근데 신고가 당한 건 아니죠?
모르겠는데. 아니, 걸릴걸? 그냥 유튜브 그걸로?
걸릴 걸 그냥 유튜브.
아니, 이번에 캠핑 가가지고 글램핑 갔거든?
네.
근데
블랙핑크?
글램핑.
아, 글램핑.
혹시 블랙핑크?
아, 어, 그렇게 들었어.
<laughs> 되게 블랙핑크 이 말투가 응.
양꼬치랑 그러니까 삼겹살이랑 양고기를 꽃
용으로 사가지고 갔단 말이야. 근데 거기 되게 싸. 쿠팡에서 삼겹살 일 킬로그램, 양고기 일 킬로그램 그것도 팔아. 일 킬로그램. 어, 그래서 막 드시에 이제.
해피.
해피.
어? 이네?
왜?
어.
아.
아, 근데 이, 이 색이 진짜 귀엽다. 잘 보여서.
그니까.
그래서 일부러 두 개 샀어.
와, 너무 귀여워요,
음, 잘했다.
옛날.
언니, 진짜. 어쩜 이런 thinking을 하셨어요?
그니까.
어.
그지? 나도 나를 칭찬해.
아, 개킹받죠?
야, 산타 할아버지. 이건 뭐지?
그거 내가 할래요.
아, 산타.
이기적 또 나왔다.
내가 할래요. 내가 할래요.
펜이 어디 갔죠? 어, 여기 있다, 이거.
여기 있어.
아, 뚫려 있어. 이거 근데 더 뜨거운 물에 해야 돼.
좀 더 줘요.
너 커피포트 없니?
어.
없어.
오케이, 오케이.
그러면 물을 끓여가지고.
그니까요. 인덕션. 해.
너가 해.
나 인덕션 할 줄 몰라. 고장내도 돼?
안 되잖아.
이로? 아?
언니 이거 굳히는 거예요?
아니, 그냥.
목소리 왜 이렇게 커?
미안해, 미안. 나 지금 말하고 깜짝 놀랐어.
배부르긴 하니까 술도 먹고.
따라단딴. 따라라란.
Before after 찍어.
네.
감사합니다. 맛있겠다.